영어 잘하는 사람은 쉬운 영어를 하죠. 해커스톡! 쉬운 영어가 자동 발사, 자동 발사 영어. 해커스톡.
안녕하세요. 윤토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5분만 들어도 덕분 해커스톡 교청어 로이.
그리고 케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오늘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저희 지난 방송 복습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 방송에서 Day 25를 같이 이야기하면서 너는 누구누구야, 너는 어떠어떠해 요거를 사용해서 되게 다양한 표현들을 배웠잖아요.
네.
네, 그래서 너는 누구누구야, 어떠어떠해 할 때 문장을 어떻게 시작했었죠? 너.
네. <laughs> 네.
<laughs> 바로.
멍 때리고 있어서 죄송해요. 아, 네. 문장에 행동이 없으니까, 사람 설명할 때 필요한 단어만 사용해서 you are라고 했어요.
그쵸. You, 너, 그 다음에 사람에 대해 설명할 때 쓰는 거 are 써가지고 you are 하면 너는 누구야? 아니면 너는 어떠해? 이런 표현이었죠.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너는 애야. 넌 그냥 애야.
네.
<laughs> 이건 어떻게 썼을까요?
<laughs> You, child.
애가 영어로 일단? 그쵸. 그럼 너는 애야. 이거는?
You are a child.
그쵸. You are a child.
You are a child.
You are a child.
You are a child.
너는 나의 영웅이야.
You are my hero.
그치. You are my hero.
아, you are my hero.
네, 여기서는 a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my가 있기 때문에
그죠.
아,
a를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you are my hero라고만 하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You are my hero.
you are my hero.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너는 어떠어떠하다 이런 표현으로 너는 특별하다. 너는 특별한 사람이야. 특별해. 이건 어떻게 할까요?
특별해. special이었으니까.
네.
그니까 그쵸.
You are spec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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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너는 웃겨. 너 진짜 웃기다.
네.
완전 웃긴 놈이네. 이럴 때 우리가 쓰는 너는 웃겨. 이거는 영어로 뭐였죠?
You are funny.
네, 그쵸. <laughs> You are funny. 저한테 지목하시면서 할 필요는 없고요. 네. You are funny. 그쵸. Funny가 왜냐면 웃기다라는 표현이었으니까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you are 그 뒤에만 붙여서 you are funny라고 하면은 너는 웃겨 라는 의미가 됐었죠.
네.
같이 몇 번 읽어볼게요. You are funny.
You are funny.
You are funny.
You are funny.
네, 이제 입이 좀 이제 문장들을 확실히 기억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주제인 Day 26 소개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200페이지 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200페이지요? 오, 네.
네, 벌써.
네.
그럼 또 벌써 해톡극장할 시간이네요. <laughs> 해톡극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해톡 극장.
아, 힘들어. 나 오늘 과장님한테 또 깨졌잖아. 아, 진짜. 언제까지 깨지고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아.
좀 리얼한데, 이거. 슈퍼맨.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 대한민국 직장인들 파이팅! 한 박자 잠시 쉬었다가도 괜찮아. 내가 슈퍼맨이지 너는 슈퍼맨이 아니야. You are not a superman.
네. 슈퍼맨이 약간 목소리가 그렇게 착해요?
네. 슈퍼맨이요?
아, 멋진데요?
아, 그래요? 멋있었어요?
네.
아, 그렇구나.
저 멋있어요.
너무 착한 슈퍼맨 같아가지고.
아, 왜 이래. 괜히 말했다.
면전에서 또 멋있다고 하신 것 같아요. 저도 기분이 좀 좋네요, 제가 또. 네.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laughs> 너는 누구가 아니야, 어떠하지 않아 이건데요.
그쵸.
그래서 방금 표현으로 너는 슈퍼맨이 아니야 라는 표현으로 You are not a superman 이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you are 가지고 너는 어떠어떠해, 너는 누구야 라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가운데 not을 넣어주셔가지고 you are not 하시면서 너는 어떠어떠하지 않아, 너는 누구누구가 아니야 라고 배워보는 표현입니다.
그쵸. 자, 그럼 오늘 배울 문장들을 이제 좀 입으로 좀 기억을 해볼게요. 자, 윤토끼 씨.
네.
자, 오늘 대표 문장은 너는 슈퍼맨이 아니야 이거거든요.
네.
자, 그러면은 너는 뭐뭐가 아니야, 너는 누구누구가 아니야. 지금 이게 똑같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계속 사용할 표현인 you are not, 그러니까 you're not. 요거를 사용하면 되거든요, 이것도. 그리고 슈퍼맨도 이게 어차피 영어잖아요, 슈퍼맨이. 근데 이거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한국말로는 슈퍼맨, 슈퍼맨 하는데 실제로 영어로는 슈가 아니라 뭐죠, 로이 씨?
슈퍼.
그쵸. 수라고 발음을 하시는 게 훨씬 정확한 그 표현이 되거든요. 슈퍼맨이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잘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뭐 영어 발음은 슈퍼라는 건 아예 없고요.
맞아요.
슈퍼라고밖에 안 하거든요. 슈퍼.
슈퍼마켓 아니죠. 슈퍼마켓 맞습니다.
네. 그쵸.
네.
슈퍼.
네.
그래서 우리가 영어로 할 때는 슈퍼맨이에요. 슈퍼맨. 한번 해보세요. 슈퍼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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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슈퍼맨. 그래서 그거를 you are not과 합치기만 하면은 되거든요. 그럼 너는 슈퍼맨이 아니야 라는 문장이 되니까 어떻게 하죠?
You are not a superman.
그렇죠. You are not a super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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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습니다.
네. 그럼 you are not a 이거 사용해가지고 또 궁금한 표현이 있으신가요? 윤덕 씨?
너는 뭐뭐가 아니야? 혹은 너는 어떠어떠하지 않아? 이런 거 하고 싶은 거.
듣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네.
네.
넌 혼자가 아니야.
네.
왜 비웃으세요?
아, 아니에요. 저 안 비웃었어요. 저 원래 웃음소리 그래요.
아, 그거 웃은 거잖아.
<laughs> 아니, 비웃은 게 아니라는 거지.
<laughs> 웃은 거 맞네. 그냥 웃었다고?
그냥 웃었지. 좋아서.
그래,
네.
네.
알겠어요.
그래서 이런 말 들으면 힘이 될 것 같네요.
<laughs> 그 유명한 노래 제목도 있는 건데, 그쵸.
너는. 아, 그치. 너는 혼자가 아니야.
그래서 혼자라는 표현은 영어로 alone, alone 사용해요.
그쵸. Alone.
그래서 혹시 영화 나홀로 집에 아세요?
네, 케빈 나오는.
<laughs> 맞아요.
그렇네. 케빈 나오네.
케빈 나오는.
소름인데?
근데 저 진짜 어릴 때 그렇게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laughs>
맥컬리 컬킨? 이름 맞나? 저 어릴 때, 아, 지금 말고, 아, 참 사람들.
네, 그 영화 제목이
네.
Home alone이에요. Home alone.
어.
나 홀로 집에. 그래서 home alone.
아,
그래서 alone을 사용하시면 되니까 you are not.
Alone.
그래서 you are not alone. 이거 유명한 노래 아시죠?
음.
You are
말,
Not
not
네.
alone. 네.
alone. You are not. 네, 그만할게요.
따라라라.
표정들이 다 별로 두 분 다 안 좋으시네요. 제가 노래하니까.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윤덕기 씨 궁금하신 거 제가 알려드렸죠.
네.
같이 말해보죠. 자, 너는 혼자가 아니야는 you are not alone 이라고 하면 됩니다. You are not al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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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습니다. 혼자가 아니시죠? 네, 알겠습니다.
아, 왜 자꾸 그래?
뭘요?
하지 마요.
저 집에서 혼자예요.
아, 집에서. 저도 혼자예요, 집에서는. 혼자세요? 아니죠? 네, 알겠습니다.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가족들이 있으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는 저희끼리 했던 거 말고 이제 교재에 있는 문장들로도 연습을 좀 해볼게요. 오늘은 너는 누구누구가 아니야. 이거 네 문장, 그리고 너는 어떠어떠하지 않아. 이거 네 문장. 이렇게 나눠서 좀 입으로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우선 제가 너는 누구누구가 아니야. 네 문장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너는 거짓말쟁이가 아니야. 두 번째는 넌 패배자가 아니야.
응?
음.
패배자.
세 번째는 넌 어른이 아니야.
어른.
네 번째는 제가 자주 하는 말인데요.
응.
넌 내 타입 아니야. <laughs> 네, 이렇게 네 가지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네.
첫 번째는 우선 너는 거짓말쟁이가 아니야 이걸 할 거거든요. 거짓말쟁이는 아마 많은 분들이 영어로 뭔지 아실 것 같아요. 뭐 유명한 뮤지컬도 있고요. 아니면 실제로 우리 생활에서 많이 쓰잖아요. 뭐냐면은 거짓말 하다가 영어로 lie예요. 네, 거짓말쟁이는 그거랑 되게 발음이 비슷한데 liar라고 합니다. liar. 한번 해보실래요?
음.
liar.
Liar.
네, 그 liar 할 때 라를 되게 담백하게 해주시면은 더 돼요. 그러니까 liar가 아니라 liar.
음. Liar.
네, 그래서 liar가 거짓말쟁이고요. 그러면은 거기다가 you are not을 붙이면 되겠죠. 맨 앞에다가. 그럼 넌 거짓말쟁이가 아니야가 되니까 어떻게 되죠? 문장이?
You are not a liar.
그렇죠. a도 지금 안 빼먹고 또 잘 해주셨어요.
음.
역시 21일 지난 이후로 <laughs> 실수를 잘 안 하세요, 이제.
음. 화산할 때가 됐죠?
<laughs>
<laughs> 자, you are not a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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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너는 거짓말쟁이가 아니야. 넌 구라쟁이가 아니야. 뭐 이런 게 되는 거죠.
음.
네. 두 번째로는 넌 패배자가 아니야. 되게 힘나는 말인데 일단 패배자가 뭔지 알면 되는데 우리가 패배자는 많이 써요.
음.
사실 이거 한국말이랑 많이 섞어서 잘 쓰는 것 같은데 아닌가?
외톨이.
자,
Loser.
아,
외톨이 상처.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내가 받아 쳐놓고도 진짜 <laughs> 어떻게 수습해야 되지?
그쵸, loser죠, loser. 패배자.
네, loser라고 합니다.
음, 음,
패배자를 loser. 반대로 승자는 winner.
Winner.
네, winner, loser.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Winner, 그 유명한 보이그룹 있잖아요.
아,
그쵸.
송민호.
송민호.
송민호, 그치.
어차피 우승은 송민호. 걔가 속한.
네.
저보다 조금 멋있는 송민호. 그분 맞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송민호 개인적으로 좋아해서요. 한 대 치고 싶네요.
네. <laughs> 자, 너는 패배자가 아니야. 이걸 할 건데요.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you are not으로 시작을 하고 뒤에 패배자라는 loser를 붙이기만 하면 돼요. 한번 직접 붙여보실래요?
네. You are not a loser.
그렇죠. You are not a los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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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not a loser. 힘들다.
한 번 더. You are not a loser.
You are not a loser.
네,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로는 넌 어른이 아니야.
음.
의미심장한 말인데요. 왜 웃으세요?
왜 의미심장하죠?
어딜 봐서 의미심장한 말이지?
그냥 내가 의미심장하다면 의미심장한 거지.
어린애 보고 넌 어른이 아니야. 땡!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알겠어요. 네. 저한테만, 네, 그런 단어인데요. 너는 어른이 아니야, 이건데요.
이 사람 성희롱 교육 다시 받고 와야 돼. 안 되겠어.
성희롱 아니에요. 성희롱 예방교육이에요.
아, <laughs> 네, 성희롱 예방교육. 아, 저희가 얼마 전에 성희롱 예방교육을 다 같이 듣고 왔거든요.
성희롱 교육이면은 성희롱 잘하는 법 알려주는 그런 거잖아.
<laughs> 어떻게 안 들키고 자라나.
<laughs> 그걸 어떻게 해야 더 수치심 드는가 뭐 이런 거 막.
근데 저희 팀은 자꾸 성교육이라 그랬어요.
네. <laughs>
네, 여러분 직장에선 그런 거 안 하고요.
네.
성희롱 예방 교육을 합니다.
네, 성희롱 예방교육.
네.
아무튼 다시 바꿔보세요.
자,
네.
<laughs>
너는 어른이 아니야 이걸 할 건데요.
응.
우리 어른은 지난 방송에서 몇 번 다룬 적이 있어요. 이게 영어로 adult라는 단어가 있죠. adult.
그쵸.
그래서 근데 주의할 것도 하나 제가 같이 알려드렸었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그것도 뭐죠?
네. Adult가 어로 시작하니까 an을 써야 된다고.
네. 그쵸. A adult가 아니라 그렇죠.
An adult.
an adult라고 하시는 게 정확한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넌 어른이 아니야 라고 할 거면은 이것도 역시 you are not 붙여서
You are not an adult.
그렇죠. You are not an adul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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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습니다. 그럼 마지막 제가 자주 한다고 했던 말인데요. 너 내 타입 아니야. 난 너 별로 관심 없어.
음.
뭐 이럴 때 쓸 수 있는 말이거든요.
되게 직설적이다, 근데.
그쵸? 이렇게 해야 떨어져 나가요. <laughs>
떨어져 나갈 사람이 있는 거예요?
많죠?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떨어져 나갈 것 같은데.
많어. 왜 이래? 네, 많아요. 저 이거 되게
관심도 없는데 가가지고, 너 내 타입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괜히 지나간 사람한테 야! 너 타입 아니야! <laughs> 이런 거 아니야?
지나가는 행인 잡고 너 내 타입 아니야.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저 진작 잡혀갔어요. 그럼. 네.
<laughs>
<laughs> 자, 아무튼 이게 너는 내 타입 아니야라고 말하려면은 내 타입을 영어로 알아야겠죠.
응?
근데 다행히 타입은 영어예요.
응?
<laughs> 그래서 내 이것만 영어로 바꾸면 되는데 요건 많이 했었어요. 뭐였죠, 윤두기 씨?
아, 나의.
나의.
My.
그렇죠, my. 그래서 my type이라고 하면은 내 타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너 내 타입 아니야 이렇게 말할 거면은
You are not my type.
그렇죠. 여기서는 a가 빠지죠. 왜냐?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응.
My가 있어서.
그렇죠. my가 있으니까 이거 a를 빼야죠. 자, 그럼 몇 번 같이 읽어볼게요.
응.
재수없게 말씀하셔야 돼요. You are not my type.
저 재수없지 않아요. <laughs> You are not my ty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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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해주시면은 떨어져 나가요. 주변 사람들이. 네.
좀 더 강조해주고 싶으면 You are not my type.
아, 그치요.
그렇지.
You are
아.
Not의 강조를 좀 주시면은 그러면은 네, 정말 싫다는 <laughs> 의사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not my type.
아.
자주 들어서 아시네요, 이분이.
<laughs> 여러 번 들어가서. 네, 이제부터는 너는 어떠하지 않아 상태에 대해서 말하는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약하지 않아, 바쁘지 않아, 가난하지 않아, 유명하지 않아. 이렇게 한번 배워볼게요. 일단 약하지 않다고 말하고 싶으면은 일단 약하다를 먼저 알아야겠죠. 약한, 이거는 뭐죠? 영어로?
Weak.
그쵸, weak.
네.
그래서 약점이라고 해서 우리가 weak point 뭐 이런 말도 쓰는 것 같아요.
그쵸. 네. Strong point는 강점, weak point는 약점, 이렇게 하죠.
네. 그래서 weak이 약하다 이런 뜻인데 너는 약하지 않아 라고 말하고 싶은 거니까 앞에 you are not을 붙여서 you are not weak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You are not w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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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엔 너는 바쁘지 않아. 이게 쉬울 것 같아. 바쁘다 뭐죠?
Busy.
그쵸, busy. 그러면은 너는 바쁘지 않아는?
You are not busy.
그쵸, you are not busy.
You are not busy.
You are not busy.
You are not busy.
자, 너는 가난하지 않아. 가난하다?
Poor요.
그쵸, poor.
<laughs> 네.
그쵸, 그러면은 너는 가난하지 않아. 이거는 you are not poor.
You are not poor. You are not poor.
You are not poor.
You are not poor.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게 poor 말고 pool, P-O-O-R이잖아요. 가난하다가.
네.
근데 P-O-L로 하면은 이거는 수영장이에요.
<laughs> 너는 수영장이 아니야.
그치, 넌 수영장이 아니야.
Swimming pool 할 때 그 풀 말하는 거죠.
그쵸.
네.
Swimming pool 할 때 그 풀.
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Poor, poor라고 하면은 근데 오해받을 일은 없어요. 풀 말고 poor.
Poor, 그쵸. Poor.
그러니까 막 푸어주다 보니까 가난해진 거지. 네.
네, 그만하시고요. 자, 이번
소름 끼쳐.
<laughs> 자, 너는 유명하지 않아.
<laughs>
유명하다 뭐죠? 영어로?
Famous요.
Famous. 그러면은 너는 유명하지 않아.
아, you are not famous.
그쵸. You are not famous.
You are not famous.
You are not famous.
You are not famous.
잘하셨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네.
네.
잘했다.
잘했다.
<laughs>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가 Day 26, 너는 누구누구가 아니야 혹은 너는 어떠어떠하지 않아 요거를 같이 배워봤는데요. 오늘 했던 문장들 다 you are not으로 시작하는 것들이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 입으로 몇 번 따라해 주시면은 금방 또 여러분이 머리로 기억하지 않고 입으로 기억해서 술술 나오는 그런 문장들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는 저희가 Day 27로 찾아올 거고 Day 27에서는 너는 누구니? 너는 어떠어떠하니? 그러니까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예를 들자면 너 로이야? 너 잘생겼어? 이런 거. 네.
그럼 물어봐야 알아요?
<laughs> 미쳤나봐 진짜. 네.
네, 저희가 <laughs> 랩 chant 올려놨으니까 들으시고 입이 기억할 때까지 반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방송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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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 발사 영어 해커스톡.